야, 오늘은 건설 현장에서 진짜 중요한 장비 중 하나인 이동식 공기압축기에 대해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해. 이게 뭐냐 하면 건설 현장에서 압축 공기를 만들어서 다른 공구랑 장비들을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기계야. 말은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사실 되게 간단한 원리야. 예를 들어 못을 박는 공구나 드릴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들에 에너지를 제공해주는 게 이 압축기의 역할인 거지. 이 기계가 7.1MMIN이라는 단위가 붙잖아. 그게 무슨 뜻이냐면 1분 동안 이 기계가 압축할 수 있는 공기의 양이야. 꽤나 많은 양이지? 그래서 이런 장비가 건설 현장에서 엄청나게 유용해. 근데 이런 장비를 사용할 때는 기계에 드는 경비를 정확히 산출해내야 일이 체계적으로 돌아가. 기계를 모르면 이걸 산출하는 게 진짜 힘들어질 수도 있거든. 기계를 잘 알면 쉬워지니까 이게 중요한 거야. 일단 첫 사례로 생각해봐. 너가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는데 이동식 공기압축기를 렌탈해서 하루 동안 사용해야 해. 렌탈비도 적재적소에 반영되고 실제로 얼마나 기계를 사용하는지 산출해야 하지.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기계 가격이야. 기계 가격에 시간당 손료를 곱해서 경비를 내야 하거든. 만약 이런 걸 계산 안 하고 대충 넘어가면 나중에 예산 초과나 부족 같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두 번째로는 연료비야. 이 이동식 공기압축기가 작동하려면 연료가 필요하잖아. 연료비를 계산하려면 1리터당 단가를 미리 알아놓고 사용량에 맞게 재료비를 산출해야 돼. 예를 들어 하루에 5리터 연료를 쓴다 하면 그 단가를 곱해서 제대로 처리해야 하는 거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납품이라는 항목도 따로 있어. 이게 뭐냐면 연료비의 16%를 추가적으로 계산해서 재료비에 넣어야 해. 그래서 더 정확한 비용이 나오게 되는 거야. 마지막으로 인건비도 빼놓을 수 없지. 기계를 다룰 수 있는 건설기계 운전사가 필요하잖아. 그 사람의 노동비를 계산하려면 인원수에 일하는 시간, 그리고 계약된 임금률 같은 걸 다 반영해야 해. 그렇게 해서 인건비 항목에 추가로 기입을 하는 거지. 모든 걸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계산해야만 예산이 정확히 잡히고 불필요한 낭비가 안 생기는 거야. 근데 이 모든 기준과 방식이 언제나 동일한 건 아니야. 왜냐하면 현장마다 상황도 다르고 사용하는 장비의 상태나 조건도 다르니까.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계산 방법은 참고할 뿐이고 결국엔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적용하는 것이 중요해. 너무 틀에 박힌 계산에만 의존하면 실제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 뭐든지 하나만 가지고 판단하지 말고 넓게 보는 게 답이야.